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1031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중복된 숫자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30회차 복방자료 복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30회차에 한번 보시면 1030회차 단번대에서 2번, 5번, 10번대 11번, 17번, 20번대 24, 29번이 이렇게 두 개씩 나와주었고요. 복방자료에서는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는 나오지가 않았고, 한 번에서 8번은 제외, 9번이 보너스 번호, 그리고 24번 한수, 두 번에서 2번, 17번, 세 번에서 29번, 네 번, 중복수 네 번에서 5번, 11번 여기서 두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그러면 1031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집 보시면 첫 번째 집 1번, 4번, 6번, 8번, 9번, 11, 12, 13, 18, 19번, 22, 25, 27, 30번, 32, 34, 37, 39번, 41, 43번. 지난주차 1030회차 5번, 11, 17, 29번. 네, 4수가 나와주었습니다. 4수가 나와주었고요. 두 번째 집에서는 7번, 8번, 12번, 16, 22, 25, 30, 37, 41, 44번. 세 번째 집 2번, 4번, 8번, 9번, 10번, 11, 12, 13, 17, 19번, 22, 23, 26, 28, 32, 33, 37번, 39, 42, 44번. 지난주차 5번, 24번. 네, 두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번째 집 1번, 6번, 9번, 12, 14, 16, 21, 25, 28, 30, 33, 38, 45번. 네, 지난주차 2번, 5번 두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집 14, 16, 18, 22, 25, 26, 35, 38, 42, 45번. 지난주차 11번, 17번, 29번 3수가 나와주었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집 2번, 6번, 12, 15, 10, 28, 32, 35, 38, 41, 44번. 지난주차 17번, 24번. 네, 두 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복방자료 중복된 숫자 통계자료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이렇게 한번 보시면 여기는 중복수 합계가 나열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1번부터 45번까지 이렇게 나열을 해서 이렇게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4번, 5번, 6번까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3번, 5번, 15번, 20번, 24, 29, 31, 36, 40번이 나와주었고요. 중복수 한 번에서 2번, 7번, 보시면 2번, 7번, 10번, 17, 21, 23, 27, 34, 35, 43번. 중복수 두 번에서 1번, 4번, 6번, 11, 13, 14, 18, 19, 26, 28, 32, 33, 38, 39, 41, 42, 44, 45번. 중복수 세 번에서 8번, 9번, 16, 30, 37번. 네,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네, 이번에 두 번에서 많이 몰렸죠. 40번 때도 여기에서 많이 몰렸고요. 다음 번 때와 골고루 이렇게 두 번에서 골고루 이렇게 몰려 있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 중복수 5번, 6번 여기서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럼 중복수 4번에서는 네, 3수가 나와주었고요. 12번, 22번, 25번 보시면 중복수 4번, 12번, 4번, 그리고 22번, 4번, 25번, 4번 여기서 나와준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4번씩 12번 또 이게 첫 번째 집부터 네 번째 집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가격 예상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홍색이 이월수가 되겠고요. 파란색이 5주간 출연번호, 초록색이 10주간 미출연번호, 보라색이 15주 미출연번호가 되겠습니다. 1031회차 이월수 다음번대에서 1번, 4번, 17번, 그리고 20번대에서 24, 26, 30번대 29번, 30번, 40번대 43번. 네, 이번에 이월수에서는 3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17, 24, 29번.
네, 1031회차 강력수는 이번에 21수가 되겠고요. 다음번대에서 3번, 6번, 7번, 8번, 9번, 10번대 13, 18, 20, 20번대 23, 27, 28, 30번, 30번대 32, 33, 34, 37, 38번, 40번대 41, 42, 44, 45번. 네, 이렇게 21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아래에서 한 4, 5수 정도, 그리고 위에서 한 수 정도 한번 뽑아 보시고요. 네, 그리고 종합 흐름 분석, 그리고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그리고 해외 로또 분석, 복방자료, 이렇게 각각 방송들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놀러 오셔서 자동 용지 올려주시면 번호도 드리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